안녕하세요. 스톰엑스 홀더 여러분, 코인선생 코선생 인사드립니다. 스톰엑스가 업비트와 빗썸에서 동시에 상장 폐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스톰엑스를 매도하지 못하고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들고 계시는 스톰엑스를 어떻게 해야 될지 말씀을 드려볼 거니까 아직까지 스톰엑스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은 잊지 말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거두절미하고 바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게, 상장 폐지라는 것 자체가 해당 거래소에서만 사라지는 거지 다른 거래소에서는 여전히 남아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업비트와 빗썸에서는 사라지게 되어도 여전히 다른 거래소에서는 거래가 가능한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거래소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고 어디 거래소로 여러분들이 옮기시는 게 가장 유리할지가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말씀을 드려볼 건데, 일단 여기에 나와 있는 게이트라고 써있는 거래소 보이시죠? 이게 게이트 아이오라는 거래소인데 여기로 옮기시는 걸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거래량의 구십 퍼센트가 이 거래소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지금 업비트와 빗썸이 사라진 이후로 가장 많은 거래대금이 터지는 곳이 결국 여기에요. 다른 곳들은 보시면 뭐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이 정도밖에 거래가 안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다른 거래소로 옮기셔, 옮기셔도 결국에는 매도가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게이트 아이오로 옮기시면은 충분히 매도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옮겼을 때도 가격이 떨어지면은 우리가 매도할 이유가 없겠죠. 올랐을 때 매도를 해야 돼요. 그런데 며칠 전에, 바로 이틀 전이었죠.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좀 작아 보이는데 이게 하락을 너무 많이 해서 이렇게 보이는 거지, 확대를 해서 우리가 퍼센테이지를 볼까요? 이날 몇 프로의 급등이 나왔냐? 삼십삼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고, 그 다음 날은 이 윗꼬리 있죠? 여기까지 이제 잡아보면은 이게 합쳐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급등이에요. 이틀 동안 육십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었다, 스톰엑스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미리 옮기셨다고 한다면은 여기서 매수 잡았으면은 육십 퍼센트 그냥 가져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분명히 탈출이 가능했겠죠. 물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급등을 놓쳤을 겁니다. 하지만 앞으로 안 나올 거란 보장은 없어요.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직 늦지 않으셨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 분봉을 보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조금 완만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 일 분봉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변동성이 심해요. 변동성이 심하다라는 말은 타점만 잘 잡으면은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지금도 여기서 매수하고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정말로 많은 기회가 있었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타점만 잘 잡아 나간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이 스톰엑스에서 단기간 내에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결국엔 스톰엑스를 이 게이트 아이오라는 거래소로 옮기는 방법과 옮긴 다음에 타점을 잡는 것, 이 두 가지만 하시면 될 텐데 제가 이 두 가지 모두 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칠사공 육이공이 번 제 개인 번호니까 이쪽으로 간단하게 스톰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스톰엑스를 게이트 아이오로 옮기는 방법부터 옮긴 다음에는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매도해야 될지에 대한 정확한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탈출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무료로 도움을 드리는 겁니다. 무료로 도움을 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에게 딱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첫 번째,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두 번째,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도와주신다고 한다면은 저도 얼마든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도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스톰엑스에서 탈출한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단타를 통해서 매일같이 수익을 쌓아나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도 드릴 겁니다. 지금도 업비트에서 시장이 아무리 안 좋지만서도 매일같이 급등이 나오는 코인들은 항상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도 그로스톨 코인과 코박토큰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코인들을 매일같이 잡아나가면서 적게는 삼 퍼센트에서 많게는 한 십 퍼센트 정도, 이 정도의 수익을 매일같이 쌓아나간다고 한다면은 꽤나 괜찮은 수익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삼 퍼센트라는 수익이 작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 삼 퍼센트라는 수익을 매일같이 쌓아나가잖아요. 이걸 한번 복리로 계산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가지고 시작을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리고 백 일 동안 매일같이 삼 퍼센트의 수익을 쌓아나간다고 한다면은 처음에는 삼만 원, 삼만 구백 원, 삼만 천팔백이십칠 원 이렇게 좀 적은 수익들이 발생을 하겠죠. 하지만 수익이 점점 쌓여나가게 되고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하루에 오십만 원 넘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 여러분들의 투자 원금은 백만 원에서 거의 이천만 원 가까이로 불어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이래서 여러분들 잃지 않고 복리를 통해서 수익을 쌓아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걸 위해서는 단타를 통해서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 가져가는 습관을 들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이 또한 무료로 도움을 드릴 거고, 무료인 대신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앞으로도 조금 좋은 수익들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안하게 공일공 이칠사공 육이공이 번으로 스톰이라고 남겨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통해서 부자가 되시길 기원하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